우리는 지금
달고나 뽑기 하러 갑니다.
영수증이 있고 이곳인가 봐요. 달고나 뽑기.
저희는 영수증 안 주셔도 되고 그냥 체험할 수 있고요. 영수증 제시하고 체험해 보라고. 영수증 제시.
여기요? 우와. 우와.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대박. 나도 사진 보내줘.
자, 이제 우리는 영수증 어딨지? 영수증? 어. 여기 있다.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두두두두. 뒤를 탈 던지.
이거 뽑기 하나 이거 해라.
<laughs> 여기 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세요.
일로 와, 일로 와요.
이거 그냥 뜯어서 하면 되는 거예요?
010 2473
아무것도 없이 요걸로만인가?
네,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바늘이 있긴 한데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대박. 잘하는데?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쓰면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나 살았는데?
<laughs>
나 살았는데?
네. 어렸을 때 뽑기 좀 했나봐요?
뽑기 해드리시는 기회를 드리거든요. 네.
과연?
과연? 두두두두두두두.
요거를 여기 이 자리에서 모양대로 뽑아주시면은 온누리 상품권 드리고 나머지는 가져가서 드셔도 돼요.
아,
오, 많아요.
이거를 좀 드리려면 저희가 이거 만 좀 해야 돼요.
바늘로
바늘로 하셔도 되고 성함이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도 도래미시장에 와서 뭐더라 저게?
뽑기 체험.
뽑기 체험도 하고 의상 체험도 하고, 네, 즐겁게 즐겨보세요. 오늘은 <laughs> 전통시장 가는 날.